음, 라즈베리파이로 사팔오 통신 제어, 멀티 여러 개를 사팔오 통신으로 쭉 연결해서 어, 그것을 제어하는 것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지금 여기 그 이게 뭐 피씨여도 되고 라즈베리파이여도 됩니다. 근데 라즈베리파이로 한번 해봤습니다. 라즈베리파이 여기 연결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사팔오 모듈입니다. 이거는 그래서 여기 유에스비에 사팔오 나오고 T 플러스 T 마이너스 이렇게 사팔오를 두 개 씁니다. 여기는 단자를. 그래서 요거는 티알엑스 플러스, 플러스는 플러스끼리 연결하고 마이너스는 마이너스끼리 연결합니다. 아, 배선 연결은 이렇게 됩니다. 여기 T 플러스 여기다가 예, 티알엑스 플러스 연결해 주시고 한 줄로 그냥 이렇게 병렬로 요 흰선입니다. 지금 이렇게 연결했습니다. 그 다음에 T 마이너스는 예, 똑같이 검은 선으로 이렇게 연결을 했습니다. 그리고 여러 개 쓸 때는 여기 종단 저항을 쓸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저항을 하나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때는 이거는 그 인터넷에서 종단 저항이라고 치면은 많이 나옵니다. 그리고 이쪽에 여러 개를 쓰다 보면 아니면 거리가 멀다 보면은 어, 이것이 통신이 안 될 때가 있습니다. 그때는 요 중간중간에다가 아, 플러스 마이너스 요 선에다가 아, 증폭기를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증폭기 가격은 뭐 인터넷에서 한 오만 원 내지 십만 원 정도 합니다. 그래서 여기 라즈베리파이로 사팔오 이렇게 연결을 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그 프로그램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아두이노 프로그램은 아, 여기 그, 어, 셋업해서 어, 여기 그 핀 모드, 이거는 여기 그 엘이디 요거 출력을 나타내려고 썼습니다. 그 다음에 시리얼 구천육백, 아, 요거는 요 통신이죠. 요거 구울 때 시리얼 통신 쓰고, 시리얼 일, 아, 요거는 여기서 사팔오 모듈로 보낼 때 네, 시리얼 일, 디 포 단자를 쓴다고 그랬죠. 받는 건 알엑스. 아, 요거는 이전에 설명한 저기 사팔오 통신 거기에 설명을 했기 때문에 아, 여기서 지나가겠습니다. 그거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아, 여기 그 제가 어, 여기 보시게 되면은 그 Node-RED 어, 아두이노 쪽에서 저기 끝쪽에다가 아, 설명을 했습니다. 여기 아, 여기 그 설명을 했으니까 일 다시 삼십일, 아, 여기를 보시면은 아, 또 설명이 돼 있으니까 거기를 참조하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요거는 그 시리얼 프린트 시작한다는 거 그냥 프린트 찍은 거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루프에서는 <coughs> 아, 여기 루프에서는 아, 이거 전부 다 안 썼습니다. 이거 삼 초마다 동작하게 하는 건데 이거 동작 안 시켰습니다. 여기 그냥 시리얼 이벤트만 넣어주시고, 그 다음에 여기 serial 이벤트에서는 어, 여기 그 제일 간단하게 그 serial이 들어오면은 어, 여기 그 available 하면은 어, read해서 여기 in character로 하고 input string에다가 계속 저장을 합니다. 그래서 뭐 어, 요게 그 요거만 들어가면 원래 그냥 통신이 다 됩니다. 그래서 여기 통신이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쉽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그 문자가 들어오면은 어, 여기서 번호하고 어, 파워 이렇게 두 개로 제가 했습니다. 그래서 들어올 때 아, 여기 그 어, JSON 형식으로 어, number하고 파워가 들어오게 되는데요. 아, 이렇게 들어옵니다. 이게 그 Node-RED 그 프로그램을 잠깐 먼저 보면은 프로토콜이 어떻게 되어 있느냐. 예, 일단 요것만 보내봤습니다. Number, 그 다음에 파워 영인지 일인지. 아, 요게 번호가 일 번이고 이 번으로 했습니다. 그래서 여기는 지금 여기 보면은 예, 번호를 일 번, 그 다음에 파워는 영으로 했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그 이제 그 영 번에 따라서 어 여기 그 여기에 이렇게 되면은 불이 들어오고 여기 하나 더 놓겠습니다. 이렇게 하고 파워가 영을 보내면은 JSON 형식으로 해서 불이 꺼지게 어 프로그램을 이렇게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이쪽에서 받아서 이것을 처리를 해야 되는데 이것이 번호가 일이냐 영이냐, 이것을 번호가 일일 때 파워가 영이냐 일이냐 이것을 따지려면은 일일이 캐릭터로 받아서 이것을 분석하려면 좀 힘듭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앞에서도 아두이노에서도 설명했듯이 아, 이걸로 아두이노 JSON 이 header 파일을 가지고 이것을 쓰면 편리합니다. 그래서 어, 여기 그 처리하기를 들어올 때 마지막 캐릭터가 이게 들어오죠. JSON 형식에서 마지막엔 중괄호 닫은 거니까 요게 들어오면은 다 받았다는 거 string complete through로 하고 그 다음에 여기 through가 되면은 이걸 처리해 줍니다. 그래서 여기 처리하는 거는 어, 여기 그 어, 이쪽에 그 다 돼 있으면은 여기 input string에 저장이 되죠. 그래서 어, 여기 input string에 있는 거를 그 JSON 형식으로 하려면은 이게 배열로 들어가야 됩니다. 그래서 어, character at에서 끝까지 여기다 저장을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걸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쪽에 number, power 이렇게 하면은 여기 variable로 바로 들어옵니다. 그래서 처리가 쉽습니다. 그래서 아, 여기 그 내 거 번호가 내 해당 번호와 같을 때만 여기 처리가 됩니다.
그래서 이쪽에서 일이 들어오면은 아, 내 거구나, 나한테 들어온 신호구나 하고선 요 처리를 합니다. 그때 아, 여기 엘이디 핀 이것을 on off를 해줍니다. 그리고 어, 이쪽에서 그 다시 return 잘 받았다는 것을 return을 보내주는 거는 어, 이쪽으로 넘어가게 되는데 요거는 좀 이따 설명을 하고 여기부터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. 자, 여기 불이 들어오는지, 그 다음에 여기 그 메시지를 보는 게 좋, 좋습니다. 어떻게 들어오는지. 아, 메시지 들어올 때마다 아, 여기 그냥 여기 들어오면 해당 sprint에서 요렇게 찍게 했습니다. 자, 그러면 한번 보겠습니다. 예, 여기 불이 들어왔습니다. 지금 메시지 들어왔습니다. 일에 파워가 일, 그 다음에 넘버가 일에 파워 제로를 보내보겠습니다. 예, 제로가 들어오니까 예, 꺼졌습니다. 그래서 여기 그 이거는 번호가 일로 했고, 그 다음에 또 하나 그 어, return이 들어오는 거는 어, 이게 어, 여기까지 제가 처리를 했습니다. 여러분들한테. 아, 여기 그 메시지 단순히 return이 들어오는 거 여기다 했는데 return이 가는 거는 어, 이것도 저기 JSON 형식으로 return을 보냈습니다. 번호 일, 내 거 일 번이고 메시지는 그냥 오케이만 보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렇게 들어오는 겁니다. 근데 여기도 그 지금 보게 되면은 어, 여기서 예, 보내겠습니다. 예, return이 들어왔습니다. 자, 여기도 문자가 이렇게 들어오는데 이것을 아, 피씨에도 JSON 형식으로 여러분들이 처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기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아, 이렇게 하면은 또 여기서 문자 받아서 넘버가 일이냐 아니냐에 따라서 이거 분석을 해야 되니까 그러면은 좀 복잡합니다. 그래서 아, 이때는 그 Node-RED에서 어, 어, 이 function을 제공을 합니다. 그래서 어, 이쪽에 보시면은 요거의 처리는 예, 여기 JSON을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일단 요거 띄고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여기 그 이 setup은 알에스 이백삼십이, 아, 요거는 저기 그 설명을 드려야 되겠는데, 음, serial이죠. 예, 여기 어, 요거 이렇게 오는데 그 setup은 어, 이렇게 가져오셔서 여기로 들어와서 어, 여기에 그 USB 제로로 되어 있습니다. 지금 여기에 USB 제로 연결돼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해주세요. After timeout 이백이고 그 다음에 여기 메시지 아웃풋이 나갈 때 끝에다 어떤 문자 backslash n이면은 꼭 이게 첨가가 돼서 나갑니다. 이게 그래서 여기는 아무것도 첨가하지 마시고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똑같이 저절로 이게 이걸 바꾸면 이것도 바뀝니다. 그래서 JSON 형 이게 문자로 되는데 JSON 형식을 요거를 거치면 어떻게 되는지 보겠습니다. 예, 요거 JSON에 대한 거는 여기에 보시면은 예, 요거 그 예, 요거 그냥 가져와서 그냥 쓴 겁니다. 안에 아무것도 없습니다. 자, 제 JSON을 거치면 어떻게 되느냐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보내보겠습니다. 예, 요거는 문자로 들어왔지만은 아, 이것은 예, object 형태로 바뀝니다. 그래서 처리가 쉽습니다. 그래서 여기 그 이걸로 바꿨을 때 아, 요 object로 되기 때문에 요 두 개를 분리를 하겠습니다. 넘버하고 메시지를. 이것에 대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여기 넘버 예, 이렇게 했습니다. out 배열로 해주시고 메시지 payload number, 메시지 payload 메시지 이렇게 해주시고 출력 두 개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밑에 가서 어, 여기 출력수 둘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완료 누르겠습니다. 배포. 그 다음에 여기다가 넘버 어, 여기 그 이거 텍스트 창입니다. 텍스트에서 어, 이렇게 해서 연결해 주고 어, 여기 텍스트 들어올 때 아, 여기 이름을 넘버로 해줬고 그 다음에 여기 창은 아, 여기 RS 테스트 요겁니다. 그래서 여기다 연결을 했습니다. 메시지도 똑같습니다. 그럼 보겠습니다. 예, 여기다 연결했습니다. 제가.
자, 이쪽으로 나가는 게 보입니다. 근데 아, 여기 그 제가 그 여기 일 번, 이 번이죠. 이렇게 나가게 지금 해놨는데, 아, 지금 여기 똑같은 거를 그 이와 같이 똑같이 해가지고 어, 제가 여기 이 번도 어, 여기 그 하나를 만들었습니다. 여기는 아, 이거는 지금 어, 여기를 단순히 이거 똑같이 하고 요거 번호만 이 번으로 해서 여기다 넣습니다. 프로그램 두 개입니다. 그래서 여기 그 또 하나는 그 serial 여기 이 번으로 넣었는데, 아, 요거 다, 어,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그러면은 여기 이 번으로 해서 아, 나중에 그 GitHub에다가 다 그대로 올리겠습니다. 아, 여기 GitHub에다 올릴 건데 요거는 그 이 번, 예. 예, 이 번으로 했습니다. 아, 여기에서 이렇게 돼 있는데, 아, 요거 지금 이 프로그램은 예, 요거만 이 번으로 바꿨습니다. 그럼 한번 보겠습니다. 이 번을 연결해 보겠습니다. 아, 요거는 일 번에 대한 거 한번 두 개가 어떻게 들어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예, 이 번 요쪽에 들어와야 되겠죠. 아, 여기 배포 처리. 자, 보겠습니다. 예, 이쪽에 오죠. 이 번 지금 불이 켜졌습니다. 이 번 끄겠습니다. 예, 여기 메시지 들어오고 나가고 일 번 처리하겠습니다. 예, 여기 들어오고 불 들어왔습니다. 불 끄겠습니다. 예, 일 번 처리됐습니다. 그래서 여기까지 그 됐는데 이것을 간단하게 유아이로 제가 바꿨습니다. 스위치 두 개 놓고 <clears throat> 어, 저 스위치는 여기에 그 이거로 갖다 했습니다. 그래서 스위치 일, 스위치 이 어, 이렇게 하고 어, 여기 그 string으로 해서 어, 여기 바꿨습니다. 이거를. 그 다음에 이쪽에 예, 이렇게 창 닫아주고, 자, 이거 보면은 그 여기 on일 때 string으로 해서 on일 때는 예, 넘버 일에 파워가 일로 나가게 하고 off일 때는 예, string으로 해서 이 string이 이렇게 나가게 했습니다. 그 다음에 번호 이 번에 대해서도 이 번에 대해서 일, 이, 예, 이렇게 했습니다. 자, 연결해 보겠습니다.
자, 이제 이걸로 제어하면 되겠습니다. 예, 일 번 들어오고, 예, 여기 메시지 표시되죠. 그 다음에 이 번, 예, 들어왔습니다. 여기 바뀌었죠, 메시지. 예, 바뀌었습니다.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 번부터 하겠습니다. 이 번, 예, 들어왔습니다. 일 번, 예, 메시지 바뀌고 들어왔습니다. 이 번, 예, 오프했습니다. 조금 깨졌네요. 다시 일 번, 예, 제대로 동작합니다. 자, 그러면은, 어, 이것을 그 스마트폰으로 똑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이것을 할 때는 그 이쪽에 그 와이파이, 와이파이는 설정에 가셔서 똑같이, 어, 에이피가 같은 에이피에 접속이 돼야 됩니다. 이것은 기본이죠. 자, 그러면은 접속되어 있는 것을 보고, 어, 크롬에 들어가서, 예, 이게 지금 백구십이 점 백육십팔 점 영 점 십구로 되어 있습니다. 일팔팔공에, 어, 유아이 쳐보겠습니다. 예, 떴습니다. 자, 그러면은 해보겠습니다. 예, 동작 잘합니다. 어, 나중에는, 어, 여기다가 똑같이 피엘씨만 또 연결하면 되겠습니다. 아, 이것에 대한 거는 그 제가, 어, 계속 그 유튜브에다 올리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, 어, 여기까지 됐는데 이것을 그 삼성 덱스 터치 판넬로 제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, 여기 지금 그 삼성 덱스 십오 인치 그 휴대용 모니터 연결했습니다. 여기 그 에이치디엠아이로 여기 연결돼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유에스비가 여기에 연결돼 있습니다. 터치 패널 마우스가 연결돼야죠. 그 다음에 여기 파워가 연결돼 있고, 조금 화면이 조금 어설프게 잡혔지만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여기 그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. 여기 인터넷을.
예, 이쪽에는 그 직접 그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localhost로 하면 되겠습니다. localhost 일팔팔공 UI. 예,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. 보겠습니다. 동작하겠습니다. 터치 판넬이기 때문에 그냥 연결하면 되겠습니다. 예, 여기 불이 들어왔습니다. 다시 두 번째 거. 예, 불 들어왔습니다. 꺼보겠습니다. 여기 메시지도 제대로 들어오고 있습니다. 예, 나갔습니다. 예, 지금 이쪽에 그 피씨도 같이 동작하는 게 보일 겁니다. 아, 요거 피씨에서 이건 접속한 겁니다. 여기 백구십이 점 백육십팔 점 똑같이 접근한 거고, 요거는 바로 그냥 여기 터치패드에 연결한 거고. 예, 피씨에서 동작시켜 보겠습니다. 예, 불 들어오고 여기도 동작했죠. 여기서 꺼 보겠습니다. 예, 이쪽도 같이 나가고, 예, 여기 불도 나가고. 예, 이렇게 해서 어, 여러분들한테 그 라즈베리파이 가지고 사팔오 통신 제어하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